저 잡으러 가실 분. 오케이. 저 혼자 잡으러 갈게요. 혹시 모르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019년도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혜안님 팬이에요.
아하,
잘 가요.
안 갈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입니다. 요즘 이런 댓글이 달립니다. 혜안님 영상 보고 배그 시작하고 싶은데 욕먹을까 두려워요. 사실 저로 예를 들자면 저도 랜덤 듀오에서 처음 배그를 배웠는데요. 그때 당시 진짜 오지게 못했음에도 많은 듀오분들이 알려주시고 친절하게 도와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 마시고 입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게 준비했으니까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Let's 1 2 1 2 1 2 1 2 빵댕이 1 2 1 2 3. 님들아, 님들 마이크 안 돼요?
돼요, 돼요.
안녕하세요.
한 분이 마이크 되세요? 예. Hi요. Hi요. 오케이, hi요. 어디 가실래요? 예?
네?
사람이 말을 하면 보통 대답을 해주지 않나요? 저밖에 없나요, 여기?
<laughs> 아,
예, 핑으로 대답을 하시겠다. 알겠어요. 나도 말 안 해야지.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찌찌뽕! 아무도 없다. 아, 있네? 두 명. 두 명. 둘 다 강 건너서? 오케이. 저 잡으러 가실 분. 오케이. 저 혼자 잡으러 갈게요. 혹시 모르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019년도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지금 웃으시는 분 2019년에도 그렇게 밝게 웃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네.
네. 항상 행복한 한 해 되시고요. 행복은 멀리 있지 않대요.
네.
혜안님 팬이에요.
아하,
잘 가요.
안 갈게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발견, 발견, 발견. 발견, 발견.
어디요?
수고하셨고요. 못 잡았어요. 어디인지 알려드릴게요. 여기 있어요. 1번 핑. 하하! 이거 누구야?
하나 기절이고요. 백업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님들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한 명 더 기절이고요. 나 불 붙었어! 아, 뜨거워! 그 집 보이죠, 4번님? 그 집이에요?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잘하시면서 님들아.
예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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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지금 괜찮고요. 저희 마지막 행선지는 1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번 주변에 보급이 하나 떨어졌어요. 사실 보급이 떨어졌다는 소리는 그 주변으로 원이 잡힐 수 있다는 소리거든요. 과학적으로 증명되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일리 있는 말이거든요.
그 3번님 혼자 개인 플레이 하기 시작하셨고요. 사실 뭐
아,
솔쿼드 하신다면은 말리진 않겠지만 3번님 도와드리러 갑시다. 3번님! 3번님! 대답 좀 해주세요. 저 조용히 할게요. 님들아, 원 바뀌었어요. 자리 옮길게요.
어디로요?
여기로요.
근데 혜안님 잘하시지 않아요? 왜 나랑 만났지?
제가 그 사람이 아니라서요.
응.
진짜예요?
아니, 저 짭이요, 짭. 아이디 따라한 거예요.
아이디 중복돼요?
그분은 HXAXX고 저는 HXXAX요. X의 위치가 다르거든요.
네네.
예, 신고하지 말아주세요.
네네.
네.
엥?
할만할 텐데.
맞는데요? 이름? 똑같은데?
아니.
<laughs> 저 방금 보고 안 돼요?
그거 님 잘못 보신 거예요. 님 세수 안 하셨죠?
모르는 척 해주지 마, 모르는.
일어나서? 님이 눈에 눈곱 껴 있어서 그래요.
<laughs> 했는데요.
에이. 구급상자 5개 있어요. 필요하신 분?
저요.
저도
5탄 몇 발 있어요?
179.
딱 좋아, 딱 좋아.
요.
2번님은요?
있어. 215.
오케이, 딱 좋아, 딱 좋아. 엄지그립 필요하신 분?
진짜 혜안님이세요?
딱 좋아, 딱 좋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엄지그립 필요하신 분?
맞는데? 진짜 맞는데? 저 있어요.
오케이. 저도 좀 필요한데 좀 주시면 안 돼요? 님들 왜 이렇게 꽁꽁 숨겨놨어요? 저도 좀 주세요, 님아. 예?
네네.
어, 나 맞았어.
예, 누가 부스스로 때렸어요, 님아. 네. <laughs> 4번님 부스스로 한 대 맞으셨어요.
님이 쏜 거예요?
아니요.
이거 부스스 아니죠?
아니 부스스 한 대 맞으셨어요, 4번님 아까. 네.
와.
4번님 풀피 채우세요.
나 방금 맞았어.
이거 드세요. 올라가죠. 오케이, 올라가죠. 3번님도 오고 계시네. 오케이. 3번님 듣고 있죠? 오케이, 알아요.
아, 개웃기다.
<laughs> 2번님 방금 모니터에 침 튀겼어요. 예, 한번 쓱 닦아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거든요.
음서. 들어오슈.
오케이. 시길.
말이었어요. 사람 왔다. 250, 260. 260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오케이.
집에 바위 뒤에. 얘네 우리 본 거 같거든요? 못 봤나? 못 봤다. 못 봤어. 내려온다. 저 잡아야 돼. 삼뚝이야. 나이스, 기절이다.
아, 확인, 확인.
하나 기절.
기절. 아래 기절. 앞에 그로자. 아, 씨.
겁나 세.
개잘 쏘는데?
와,
저렇게 잘 쏜다고? 4번이 잡으면 레전드.
레전드.
안 나와도 돼요, 굳이.
죽었어요, 쟤. 그로자.
그러다 죽었다. 이걸 다 살린다고? 오케이. 연막 피우세요, 연막. 저기다가. 나 3번님 살릴게. 3번님, 제가 왔어요. 4번님 마이크 대면서 안 듣고 있었던 거야. 말 안 하고 있었던 거야.
아, 가고 있어. 저 어디 갔다 와가지고.
아, 그래요? 아, 오케이. 2번님 뒤로 빠져봐요.
능선, 능선.
째줄게요.
10, 30, 30 능선. 탔다, 능선 탔다.
아, 확인. 하나 기절. 저기 하나 더 있다.
아.
얘네 두 명이야. 두 팀이야, 두 팀.
자기장 밖에, 자기장 밖에. 쏜다.
들어와, 들어와.
연막 좀요.
기절했네?
이, 명, 두 팀, 명.
봤다, 잡아줄게, 잡아줄게. 자기장 너무 아파. 하나 기절. 라스트 245. 개피, 개피. 박아놨어. 245야. 아, 다른 쪽, 다른 쪽. 뒤쪽. 나 버려. 이쪽. 걔 살린다. 3번님 바로 앞에 있을 거야. 세모바위. 우뚝 솟은 거.
나이스! 이제 제가 핑 찍어놓은 데 있어요. 1번 핑에. 천천히요, 천천히 피 채우면서.
확인. 왼쪽 쪽으로 깎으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4번님 피 채워요.
아닌데, 한 마리 잡혔는데?
한 마리 잡혔다고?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다 잡았다. 저기. 길리.
295 길리 4번님.
능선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이 길리. 245.
4번 레전드. 4번님 뒤에 봐주면 돼, 뒤에. 거기 봐주면 돼. 그 바위, 그 바위 보이지? 나이스! 반대편, 반대편, 반대편. 뒤쪽 조심, 뒤쪽 조심. 그거 조심. 근데 자리가 쟤네가 너무 좋다. 거기 있었어요. 3대 1인 것 같다, 느낌이. 여기 앞 돌에도 있네.
아, 진짜 연막도 없는데? 게임 끝났어. 이거 졌어.
예, 맞아요. 어쩔 수 없었는데. 한 명으로 잡자. 2등도 잘한 거야. 학교 다닐 때 2등 못했다고. 어? 서로 싸우나? 아니네. 다 잡으면 레전드. 저기 엎드려 있다. 아, 에임 레전드다. 와, 너무하네. 이거 진짜 너무할 정도로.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어? 님들 수고요. 수고요. 마이크 안 들리는데? 수고요? 갔어요? 난감하네.
난감하네, 난감하네, 난감만 해.